징계 동안 골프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clears throat> 많이 고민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팬분 계속 응원해 주셨던 저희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스포츠가 나오나?
우선 저의 잘못으로 인해 상처받으셨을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잔디를 밟으면서 동료 선수들과 경기를 했는데요. 잔디를 밟으며 경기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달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많이 긴장이 됐었는데 저를 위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잘못으로 많이 상처받았을 선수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먼저 사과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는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더 정직하고 모범적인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생각에 남는 분은 저희 팬분들이셔요. 징계 동안 골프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clears throat> 많이 고민했는데요. 그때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돼주셨던 건 저희 팬분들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팬분 계속 응원해주셨던 저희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